만약에 마약을 안 해서 도파민이 안 나오면 마약을 하면 되잖아. 그럼 다시 이제 도파민이 올라가잖아.
음,
물론 이게 악순환이죠.
음, 음.
하면 안 돼요. 그런데 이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르단 말이에요. SangRyang TV 심리학 채널 박량.
김상입니다.
이번 주제는 실연입니다. 이별의 아픔. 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번에는 약간 2부작조를 하게 됐어요. 약간 창사 특집 느낌 이런 거 있지, 대하 드라마.
음, 네.
그렇게 해서 1부에서는 실연을 당하면 왜 아픈지, 아픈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. 2부에서는 이 이별의 아픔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이별의 아픔은 정말 노답이죠.
음,
특히 뭐 감수성이 되게 풍부하거나 진짜 약간 이런 분들한테는 더 크리티컬하게 아픕니다. 그래서 김상 씨는 이별하면 왜 슬픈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.
없으세요?
네.
뭐 안 아프세요? 사이코패스 <laughs> 뭐 당연히 슬픈 거.
<laughs> 아니, 이별은 당연히 슬픈 거 아닌가요? 네.
그럼 근데 왜 슬픈지는 잘 생각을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별을 하면 왜 슬픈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
음, 음,
실연을 하면 아픈 이유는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크게. 그래서 첫 번째로는 희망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회적인 분위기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습관과 생물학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
음, 음, 네.
그럼 차례차례 하나씩 이야기를 해볼게요.
음,
첫 번째로 희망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에게 돌아올 거라는 희망이나 뭐 우리가 어떻게 아직 나를 좋아할 거야 이런 희망 같은 게 좀 근본적인 원인이에요. 이런 게 우리를 아주 힘들게 하지.
음, 음,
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가 이 희망을 다 부셔버릴 거예요. 희망을 다 부셔버릴 거예요.
음, 음, 나, 네.
기대하시고 극복법을 할 거잖아요, 다음 주에. 그래서 이 극복법에서 희망을 어떻게 부셔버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
음,
그리고 두 번째인 사회적인 분위기. 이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에 약간 이렇게 부추기는 거야. 희망을 더 가져봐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되게 진짜 나이리같이 나쁜 기집애 그런 느낌이에요. 진짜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가. 사실 이별을 하면 아픈 게 되게 자연스럽고 맞는 현상이에요. 좀 이따가 세 번째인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안 아플 수가 없어요, 사실은.
음,
그런데 사회적인 분위기가 좀 더 아프게 생각을 하게 하는 경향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손을 뭐 비인 거에 비유를 해볼게요. 그래서 내가 1만큼 지금 다쳤어. 근데 뭐 슬픈 영화나 슬픈 노래 같은 게 너 지금 정말 아파야 돼. 너 지금 이 노래에서, 이 영화에서 이게 얼마나 아픈지 보여주지. 너도 이만큼 아플걸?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만큼 아픈 것 같은 거야. 1만큼 다쳤는데 진짜 영화에서 10이나 이런 걸로 표현을 하니까 나도 10만큼 아파야 될 것 같은 거지. 그래서 막 우리도 영화배우 이런 것처럼 빙의를 해가지고 아, 나도 10만큼 아프겠지? 다 나을 때까지는 나 정말 10만큼 아플 거야. 나 힘들 거야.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아파야 되겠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게 돼요.
음,
이런 거를 버리셔야 됩니다. 어떤 잡지 같은 데서는 이 슬픈 노래를 듣고 슬픈 영화를 보고 펑펑 울고 다 이제 지워버려라 이런 얘기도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어느 때 도움이 되냐면 좀 어느 정도 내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좀 덜 아플 때. 근데 진짜 아플 때, 내가 마음이 너무 힘들 때 이러면은 난리가 나죠. 감정이입하고 뭐 더 막 나 죽을 거야 막 진짜 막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진짜 아플 때는 이런 슬픈 영화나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에 휩쓸리는 것은 피해야 됩니다. 세 번째로 습관과 생물학적인 요인이 있어요. 이 사실 생물학적인 요인은 진짜 생물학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컨트롤하기가 약간 힘들어요. 그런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걸 좀 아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.
음, 음,
그러면 우리가 왜 습관, 생물학적인 요인 때문에 아픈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아침마다 여자친구한테 문자를 받았어. 이게 습관이잖아.
네.
내가 아침마다 일어나서 여자친구 문자를 확인하는 게 습관이에요. 그런데 이 습관이 안 되지. 이 습관적으로 우리가 하던 일이 어떻게 보면 도파민이 나오고 옥시토신이 나오고 하던 일이거든요. 우리 막 바람편, 권태기편에서 이야기했듯이 연애를 할 때는 도파민이나 옥시토신이 분비가 돼요.
음,
그런데 이게 더 이상 분비가 안 되는 거지. 그러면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슬퍼할 수밖에 없어요. 나오던 게 안 나오니까.
음, 음,
제가 예전에 마약을 하면 도파민이 나오다가 마약을 끊으면 도파민이 끊어져서 우울감에 빠지게 된다, 이런 얘기를 좀 간단하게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.
네.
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평소에 도파민 100을 분출한다고 생각을 해보자. 이렇게 100만큼 분출을 했어. 하다가 마약을 하니까 갑자기 500이 이렇게 나온 거야. 그럼 이 500으로 이렇게 가다가 마약을 안 하면 이제 없어지겠지, 다 도파민이. 그래도 우리는 평소에 마약을 안 해도 100은 만들어 놨잖아. 그런데 이제 뇌는 착각을 하는 거야. 맨날 얘가 마약을 해서, 마약을 하는지 모르지 뇌는. 얘가 맨날 뭘 해가지고 내가 도파민이 500이 나오던데, 뭐 그럼 난 더 이상 도파민 만들 필요 없지. 얘한테 위험하잖아. 그만 만들어야지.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마약을 안 하게 되면 이 100이 나오는 도파민이 안 나오니까 더 이제 빵이 되니까 우울해지는 거죠. 뭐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계속 마약을 찾게 되고, 안 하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, 내가 너무 슬프고 우울하고 그러니까 마약을 다시 찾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중독이 되는 거지, 마약 같은 경우에는.
음,
이제 마약을 하라는 이야기는 아닌데, 만약에 마약을 안 해서 도파민이 안 나오면 마약을 하면 되잖아. 그럼 다시 이제 도파민이 올라가잖아.
음,
물론 이게 악순환이죠.
음, 음,
하면 안 돼요. 그런데 이 여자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르단 말이에요.
음,
여자친구 같은 경우에 우리가 맨날 습관처럼 문자를 주고받고 뭐 데이트를 하고 이런 게 이제 도파민이 분비가 됐었는데 이제 안 돼.
음,
못해. 근데 마약같이 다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이건 다시 만들어야 돼, 여자친구를.
음, 음,
근데 못 만들잖아, 현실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슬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네. 좀 간단하죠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미치는 거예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?
네.
덜 아프세요?
손 아픈 적 없어요?
아, 네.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했냐면은 매도 알고 맞는 게 낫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내가 이렇게 아픈데 전 여자친구 때문에 아픈 거야 이러면은 더 아파요.
음,
그러니까 차라리 너 때문에 아픈 게 아니라 호르몬 때문에 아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.
음, 네.
그러면 좀 납니다, 진짜로.
음, 음.
네. 이렇게 당연한 것으로 좀 받아들이시면서 다음 주에 이별 극복법과 함께 전애인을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주에 더 극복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요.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